우휴, 만원 개또다시.
거 렌트군 헛소리 잘 들었으니 돈 받고 방송 오래 해주쇼.
진짜. 야, 진짜 어이없네. 너 친구끼리 돈을 주고받고 이제 그런 관계 그런 거 아니야. 어? 친구끼리 돈을 주고받고 이제 그렇게 지내면 안 돼. 하, 진짜 미쳐버리겠다. 야, 넌 내 친구 아니야? 친구가 나한테 돈을 줘? 내가 뭐 너한테 삥 뜯었니? 야, 내가 뭐 너한테 바라는 게 없잖아. 그냥 같이 놀자니까? 근데 왜 자꾸 나한테 돈을 주냐고! 너 한 번만 더 나한테 돈 줘봐.
여기.
아! 진짜. 야, 진짜 어이가 없네. 진짜 돈 줘보랬다고 진짜 주는 거야? 이거 반어법이야. 몰라? 이해를 못하는 거야? 돈 줘봐, 돈 줘봐 했더니 진짜 돈 주는 사람이 어딨어. 너 때려봐, 때려봐 하면서 진짜 때릴 거야? 잡혀가 임마! 너희들 코 묻은 돈 바라지 않았다고. 근데 너희들이 자꾸 나한테 돈을 주면은 내가 곤란해. 나를 돈에 미친 새끼로 알아볼 거 아니야, 니들이.
우휴, 만원 개또다시.
모자라?
됐어. 진짜 너희들 나를 깨우는 단 하나의 그대. 친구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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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부득 안고 함께 걸어가보자.